안녕하세요, 여러분. 앞으로 헬스와 뷰티 디바이스와 또는 교육을 통해서 익힐 수 있는 전문 뷰티 디바이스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다루어 보기 위하여 이 컨텐츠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2000년도 초반부터 뷰티업에 직간접적으로 관련된 일에 종사하면서 관련 경험을 가지고 있으며 여러 시행착오도 경험하면서 조금씩 알아온 이야기들을 유튜브를 통하여 소통하고 싶은 마음에서 영상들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번부터 시작하는 시리즈에서는 눈썹 문신 시술 비용의 차이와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에피소드에서는 색소의 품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눈썹 문신에 사용되는 색소는 시술 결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좋은 색소는 눈에 보이는 장점 외에도 안전성과 지속력에서 큰 차이를 나타냅니다. 먼저 색소의 안정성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좋은 색소는 인체에 무해한 성분으로 제작되어 피부 자극이나 알레르기 반응을 최소화합니다. 질이 낮은 색소는 알레르기 반응이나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색소의 지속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변색되지 않고 선명한 눈썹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것이 고급 색소의 특징입니다. 반면 저렴한 색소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색이 변하거나 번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색소의 품질은 시술 비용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색소 입자의 크기가 왜 중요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의 다음 편을 시청해주시고 앞으로 관심과 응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